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성령은 성서를 중심에서 항상 더 깨닫게 하고 알게 하신다. 성경을 중심하는 원인이 있다. 성경을 옛날에 하나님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실까? 구시대는 측량 기점, 신시대는 측량 결론점이다. 성경을 떠나면 위험하다. 말씀을 듣고 학문적인 것이 맞아도 메시아를 믿는 것은 어마어마하고 엄청난 일이라 성령이 감동을 시켜야 된다. 새로운 세계는 새로운 사람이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속의 소리, 심정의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된다. 연말 때 멋있는 생명들을 하나님이 성령과 함께 인도해서 아름다운 연말이 되게 해라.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